I love you. G I. Jane two, can't wait to see it. All right? <laughs> It's, that was a, that was a nice one. Okay. I'm out here. Uh-oh, Richard. <laughs> Oh, wow. Wow. Will Smith just smacked the shit out of me.
충격적인 장면인데요. 미국의 유명한 배우죠. 윌 스미스가 며칠 전 아카데미 시상식 공식 석상에서 다른 배우 크리스 록의 뺨을 때리는 모습입니다. 남우주연상 후보로 참석한 윌 스미스는 다른 부분 시상자로 무대에 선 록이 자신의 아내 제이다 핀켓 스미스 삭발을 조롱을 하자 무대로 난입해서 뺨을 때린 것입니다. 지아이 제인 투에 출연하면 되겠다 이런 말을 했다고 하는데요. 왜 그런 거 아니요? 제이다는 이천십팔 년 밝힌 자가면역 질환으로 인한 탈모증으로 인해 삭발을 했다고 하는데요. 이 지아이 제인은 삭발한 여성군인 캐릭터가 나오는 영화죠. 자, 이걸 가지고 이제 조롱을 한 겁니다. 요약하자면 자신의 아내를 모욕한 데 대해서 윌 스미스가 발끈한 것인데 그렇다고 해도 당혹스러운 모습인 건 분명합니다. 물론 윌 스미스는 이 사건 이후에 자신의 미숙한 행동에 대해서 사과를 했습니다. 영화 킹 리차드로 남우주연상을 받으면서 한 말인데요. 킹 리차드는 비너스 세레나 윌리엄스 자매를 세계적 테니스 선수로 키운 아버지 리차드에 관한 실화 가족 영화입니다. 윌 스미스는 상을 받으면서 리차드 윌리엄스는 맹렬하게 가족을 보호하는 인물이고 저도 제 인생에서 사람들을 보호하는 것이 소명이라 생각한다. 사랑의 통로가 되고자 한다는 소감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윌 스미스 사고를 보면서 굳이 유튜브 영상까지 찍게 된 이유는요. 실은 그의 모습이 상당히 괜찮은 크리스천들 가운데 많이 나타나는 모습이고 저도 예외는 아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윌 스미스는 기독교인으로 알려져 있죠. 미국 크리스천 포스트 보도에 따르면 이번에 나오는 킹 리차드 관련 인터뷰에서도 윌 스미스는 주님을 사랑하지 않으면 내가 있는 곳에 갈 수 없고 내가 앉은 것처럼 앉을 수 없고 주님을 사랑하지 않으면 내가 움직이는 것처럼 움직일 수 없다면서 이 독실한 신앙을 고백하기도 했습니다. 침례교 신자인 외할머니로부터 이어받은 신앙이라고 하지요. 또 그 믿음의 연조를 인터뷰 내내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윌 스미스는 영화에서도 불의를 용납하지 않는 정의로운 역할을 많이 맡아왔는데요. 기독교 신앙에 근거한 의협심이 있기 때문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런데 멀리 갈 것도 없고요. 사실 저를 포함해서 제 주변에 이런 분들 참 많습니다. 의협심 강한 분들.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는 애국심이 강한 기독교인들이 대부분 그렇죠. 아마 의분이 없다면 구국기도하는 것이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다들 비겁하게 침묵하고 있는데 사악함에 대해서, 이 악에 대해서 분개하는 것은 용기가 없으면 불가능한 일일 것입니다. 그러나 좀 더 깊이 마음속으로 들어가 보면은요, 그 의분의 기준, 그 의로운 분노의 기준은 자신의 생각, 감정, 기분인 경우가 대부분이죠. 자신이 기준이 돼서 그 기준에 어긋나 있으면 성을 내는 겁니다.
이 성내는 대상이 김정인, 시진핑, 문재인 같은 자들이기도 하지만 때로는 자기 편, 때로는 자신의 친구, 자신의 가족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떤 대형교회 목사님이 애국운동하지 마십시오. 애국운동하면 심령이 거칠어지니 절대 하지 마십시오라고 단속명령을 내렸다고 하는데요. 실제 있었던 일입니다. 그런데 어떤 한쪽 측면에서는 맞는 말이기도 합니다. 애국운동하는 기독교인들이 분명 경건하고 거룩하게 살려는 분들인데도 불구하고 문재인하고 싸우지 않을 때는 자기 편끼리 치고받고 싸우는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들어보면 다 이유가 있습니다. 시시비비가 있죠. 윌 스미스처럼 말입니다. 그러나 더욱 분명한 것은 분노와 성을 내면서 사탄이 아니라 형제 자매들과 싸우는 것은 옳지 않은 일입니다. 그 이유와 명분이 뭐든 말이죠. 사랑은 오래 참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성내는 것은 이유와 명분이 뭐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하고 불의함 가운데 들어가는 것입니다. 즉 분노와 혈기, 성내고 짜증내는 것은 죄입니다. 자녀들아, 아무도 너희를 미혹하지 못하게 하라. 의를 행하는 자는 그의 의로우심과 같이 의롭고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죄를 지을 때 마귀에게 속해버리죠. 의가 아니라 불의의 열매를 맺게 됩니다. 우리는 항상 우리의 분노, 성내는 것에 대해서 정당화하고 합리화합니다. 상대방이 얼마나 잘못했는지, 얼마나 악한지, 저것이 얼마나 사악함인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어놓죠. 그러나 미혹되지 말라고 주님은 명령하십니다. 이유가 뭐건 명분이 뭐건 성내는 것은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합니다. 우리는 마귀에게 속해버리고 맙니다. 아무리 그럴싸한 논리로 포장을 해도요, 하나님은 우리 마음속에서 불의함을 다 알고 계십니다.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깨끗하여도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심령을 감찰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것보다도 예리합니다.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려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십니다. 우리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십니다. 우리가 아무리 선하고 의롭고 올바른 분노라고 정당화한다 할지라도 그것은 주님 앞에서는 다 감찰이 됩니다. 하나님의 완전하신 말씀 앞에 우리는 불완전한 것들 정당화할 수 없습니다. 합리화할 수 없습니다. 다 드러나 버립니다. 지으신 것이 하나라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오직 만물이 우리를 상관하시는 자의 눈앞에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마음속에 분노, 혈기, 성냄, 짜증, 그리고 미움, 증오, 정죄, 심판하는 마음들, 죄입니다.
사실 이 이야기는 저의 이야기이기도 하죠. 저는 소시적에 의협심하면 한 소식 하던 사람입니다. 이것이 악이다, 사악함이다라고 판단되면 물불을 가리지 않았습니다. 싸웠죠. 이십 대 때는 주먹 쥐고 싸운 적도 많습니다. 물론 대부분 불리한 여건에서 얻어맞고 끝이 난 경우도 많지만은요, 피투성이가 돼서 병원에 실려간 적도 몇 차례 있습니다. 웃어넘길 일이 아닙니다. 이 의협심의 칼을 휘두르는 기준은 항상 저의 자아, 실은 겉사람입니다. 성령께서 싸우라 라고 하신 적이 없어요. 나의 자아가 판단하고 심판하고 정죄하는 겉사람입니다. 시시종종 악, 사악하다고 판단되는 사람들과 싸우고 심지어 방송 중에 뛰쳐나온 적도 있습니다. 지켜보는 사람들은 통쾌하다고 하셨겠지만 실은 그 분노, 혈기, 성냄으로 먼저 저의 영혼이 상하고 있었습니다. 내 영혼이 상하고 있죠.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것보다 나으니라 하셨는데 마음을 다스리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 마음, 우리의 생각, 감정, 기분, 자아를 어떻게 다스릴 수가 있습니까? 우리의 의지로 어떻게 다스릴 수가 있습니까? 나이 들수록 느는 것은 선을 가장하는 위선뿐이죠. 선한 척하고 의로운 척하고 성경 말씀은 줄줄이 나오지만 사실은 그 안에 잠재의식 안에 의식 밑에 있는 빙산의 일각 밑에 있는 것들은 정말 추하고 더럽고 악한 미움, 증오, 분노, 시기, 질투, 원망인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섭섭하고 그 상처와 쓴뿌리들. 그러다 보니 사십 넘으면, 나이 사십 넘으면 성격 바꾸기 어렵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렇지만은요, 절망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마음을 다스릴 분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바로 여호와 하나님입니다. 도가니는 은을, 풀무는 금을 연단하거니와 여호와는 마음을 연단하시느니라. 마음을 연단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이 죄, 의지로는 통제가 되지 않는 죄성, 분노, 성냄, 혈기, 두려움, 공포, 낙심, 낙담, 절망감, 패배감, 후회감, 섭섭함, 속상함, 배신감, 이 깊숙한 마음의 상처와 쓴뿌리를 고치시기 위해 이제는 안 되겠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습니다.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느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를 멸하려 하심이라. 이 죄는 예수 그리스도의 명으로 완전히 멸절될지어다. 성을 빼앗는 것보다 우리의 죄를 없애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직 예수만을 바라봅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저는 그 앞에 있는 즐거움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오직 우리의 불완전함을 온전케 하시는 이는 예수 그리스도밖에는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을 우리는 바라봅니다. 이 말씀은 이렇게 이어집니다. 당신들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봐야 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히브리서 십이 장 삼 절의 말씀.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는 대항하지 아니하고, 죄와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는 대항하지 아니하고, 또 아들들에게 권하는 것 같이 너희에게 권면하신 말씀도 잊었도다. 이르였으되 내 아들아, 주의 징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며 그에게 꾸지람을 받았을 때 낙심하지 말라. 시련, 환난, 고난, 스트레스 상황에서 우리의 죄가 터져 나오는데 그때 낙심하지 마라. 그리고 죄와 피 흘리기까지 대항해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봐야 한다. 윌 스미스는 실제로 뺨을 쳤지만은요, 우리도 얼마나 많은 이들의 뺨을 말로 치는지 모릅니다. 생각으로 치고 있는지 모릅니다. 미혹돼서는 안 됩니다. 이것은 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난 new creation이 아니라 여전히 남아있는 우리의 죄성입니다. 성격, 기질, 체질, 엠비티아이. 우리의 죄입니다. 죄를 지을 때, 우리의 불완전함이 터져나올 때 마귀에게 속해버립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아들이 오셨습니다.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예수만을 바라봅니다. 이 죄와 피 흘리기까지 대항해야 합니다. 싸워야 합니다. 나를 불쾌하게 하는 사람, 속상하게 하는 사람, 섭섭하게 하는 사람, 서운하게 하는 사람, 기분 나쁘게 하는 사람, 그로 인해 상처받고 미워하고 증오하고 분노하고 다시 또 회개하는 악순환을 되풀이해서는 안 됩니다. 사람 눈에 있는 티끌이 아니라, 다른 사람 눈에 있는 티끌이 아니라 우리 눈에 죄악의 들보를 봐야 합니다. 우리 안에 여리고의 신을 마귀로 멸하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짓밟아 버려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멸월이 이 모든 죄악들, 분노, 혈기, 두려움, 예수의 멸원이 완전히 밟아 헤쳐질지어다. 내가 그들을 땅에 티끌같이 부서뜨리고 거리에 진흙같이 밟아 헤쳤나이다. 거리의 진흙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이 철장으로 질그릇 깨어지듯 분노, 혈기, 미움, 증오, 시기, 질투, 원망, 불쾌감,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사자와 독사를 밟으며 젊은 사자와 뱀을 발로 눌려버리듯 이 뱀의 대가리들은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완전히 밟아 헤쳐질지어다. 하나님, 저희들이 죄와 피 흘리기까지 싸워 이기는 자들이 되게 하시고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기 전에 먼저 저희들의 죄와 싸워 이기는 자들, 승리자들이 되어 이 나라와 민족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쳐나도록 중보하는 자들로 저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종말의 때 하나님의 착한 일들 감당할 수 있도록 승리자들을 사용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